기업 업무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반복 업무다. 그리고 그 반복 업무를 에이아이로 대체할 수 있다. 오죽하면 삼성도 세일즈포스를 쓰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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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안돼, 오지마, 오지마. 서울경제신문 실리콘밸리 특파원 윤민혁입니다. 오늘은 트레일블레이저 디엑스라는 행사에 와 있고요. 세일즈포스라는 기업의 연례 개발자 행사 중 하나입니다. 들어보신 적은 다들 많으시겠지만 일반 소비자들은 사실 접할 일이 별로 없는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긴 한데, Customer Relationship Management, 고객 관계 관리, 그런 서비스가 세일즈포스의 주력 서비스예요. 그리고 이거를 SaaS, Software as a Service, 클라우드 상에서 구독 모델로서 씨알엠을 제공해주는 그런 비즈니스를 하고 있어요. 아인슈타인 원이라는 건 아인슈타인의 이름을 빌린 거에서 알 수 있듯이 음, 생성형 에이아이를 씨알엠에 결합한 거예요. 그래서 작업 효율을 크게 늘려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오늘 소개를 했습니다.
They're using Data Cloud to unlock those trapped islands of data.
We've been working on them pretty intensively.
각자의 비즈니스가 다 다르잖아요. 비즈니스 모델에 따라서 각기 다른 업무 flow를 입력을 하고 그에 따라서 얘가 자동화를 해주는, 그래서 영업 대상, 마케팅 대상을 뽑아주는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씨알엠의 구조가 되겠죠. 오늘 발표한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코파일럿 서치 기능을 보여줬는데, 당연히 이제 에이아이를 적용을 하겠지만 gpt 같은 거를 그냥 기업들이 가져다가 쓰기에는 우리의 데이터가 그냥 오픈에이아이로 유출이 될 수 있잖아요. 거기서 하나의 게이트웨이가 되어서 AI 모델은 빌려오는 대신에 세일즈포스가 게이트웨이가 돼서 이걸 다 그 식별인자를 없애줘서 고객 데이터가 유출되지 않게 하면서 또 최적화된 에이아이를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AI 모델, gpt 같은 AI 모델을 가져다가 아인슈타인 위에서 우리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방향으로 얘를 가르칠 수가 있대요. 리조트 비즈니스다 예를 들어서 하면 호텔 예약과 함께 우리 리조트에서 어, 인기 있는 레스토랑, 메뉴, 아니면 이 고객의 재예약하는 뭐 비율이라던가 재예약을 하는 이유가 뭔지, 어, 원래 뭐를 사용하는 사람인지, 이런 요인들을 분석을 해줘서 우리 서비스를 이용하게 하려면 어떤 점들에 대해서 마케팅을 해야 하는지를 제안해주고, 에스엠에스가 주 마케팅 통로라면 문자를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서 보내야 하는지, 최적의 주기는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제안해주는 것이 세일즈포스 씨알엠의 이런 기능들이고, 거기에 에이아이가 더해지니까 좀 더 똑똑하게 우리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그런 제안들을 줄 수 있는 것이죠. 일반적인 기업들 자체 씨알엠을 구축하기도 힘들지만 구축하기에는 조금 규모가 작은 그런 기업들이 세일즈포스의 주 고객이 될 텐데, 당연히 자신들만의 개발자를 갖추기가 힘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아인슈타인 원 스튜디오를 도입을 하면서 로우코드 정책을 도입을 했어요. 클릭 몇 번으로 준비된 세팅을 통해서 코딩이 가능한 이런 기능들을 지원을 하고 있고, 그들이 어떻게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얼마나 세일즈포스 비즈니스에 좀 binding이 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세일즈포스의 전략이 되겠죠.
네, 믿을 수 있는 에이아이를 디자인하자 하면 이건 하지 마. 내가 이거 하라고 할 때만 해. 하는데 나한테 먼저 물어봐. 이런 것들 막 적어놓고 있는데, 모토 중 하나가 고객의 데이터는 우리의 제품이 아니다, 우리가 판매하지 않는다 라는 모토가 있는데, 물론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데이터가 엄청 중요하죠. 데이터가 곧 경쟁력인 건데, 이 회사는 도리어 우리는 고객 데이터를 수집하지 않는다는 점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어요. 물론 에이아이의 기술력 관점에서는 좀 뒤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세일즈포스가 오픈에이아이 같은 gpt 같은 다른 모델들을 가져와서 쓴다는 이런 컨셉을 갖고 있는 거기도 한데, 세일즈포스가 고객 데이터를 우리가 연구에 사용합니다라고 해버리면 고객사들이 데이터를 줄 이유가 딱히 없는 거죠. 완전 그 confidential한 데이터들인 건데 그거를 최대한 안전하게 이용한다 라는 어필을 하는 것이 세일즈포스 입장에서 긍정적인 마케팅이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기형적일 정도로 안전성과 고객 데이터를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다, 이런 점들을 강조하고 있고, 개발 속도가 느릴지라도 안전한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것이 비투비 비즈니스에서 신뢰성을 줄 수 있고 고객사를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전개하는 tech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세일즈포스 창업자 마크 베니오프라는 분이 되게 재밌는 분이에요. one plus one plus one이라고 해서 매출 일 퍼센트를 기부를 하고 working hour의 일 퍼센트는 봉사활동을 하고 이런 정책들을 가지고 있어요. 지역사회에 공헌을 해야 한다, 그것이 우리 비즈니스에 궁극적으로 도움이 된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씨알엠이 됐든 SaaS가 됐든 이런 테크놀로지들을 우리 기업들이 적용을 안 하면 사실 앞으로 살아남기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결국에는 업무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기술들을 도입을 하는 건데, 아까 여기 keynote를 보니까 기업 업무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반복 업무다, 그리고 그 반복 업무를 에이아이로 대체할 수 있다 라는 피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그동안 이제 사람들이 엑셀로 관리하거나 직관으로 관리를 하던 그런 마케팅 데이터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이 이제 방대해지고 데이터가 갈수록 쌓이다 보면 그 안에서 사람이 insight를 발굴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걸 결국에는 이런 뭐 플랫폼이 됐든 에이아이가 됐든 발굴을 해야지 좀 더 마케팅, 세일즈 기회들을 찾을 수 있을 거고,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을 거면 자체 서버랑 시스템을 구축을 해야겠죠. 근데 그럴 수 있는 회사들은 극히 적고, 그리고 그 정도 역량이 되는 회사라고 해도 굳이 이렇게 잘 만들어진 플랫폼을 두고 자기 플랫폼을 만들 이유가 딱히 없는 거죠. 오죽하면 삼성도 세일즈포스를 쓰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뭐 주먹구구로 조금 진행되는 마케팅 전략이나 데이터 관리 같은 것들을 적극적으로 이런 신기술들을 도입을 하고 적응을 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